<laughs> 한번 한, 하나씩 뭐 마음에 드는 댓글 있으면은 읽어주세요.
네.
이석훈 개귀여워라고 이렇게.
어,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아, 괜찮습니다. 괜찮아요.
아, 괜, 괜찮아요?
네, 그 정도 표현
아, 괜찮,
괜찮아요?
괜찮습니다.
어,
네.
네이버 나와서 괜찮아요?
아, 괜찮아.
나 네이버는 괜찮습니다.
아, 고맙습니다.
네.
개귀엽다고 해주셔가지고.
네.
<laughs>
나 진짜 이렇게 막 얘기하고 싶었거든요.
네.
전 정말 개귀여워.
아, 개귀여워 정도는 여기서는 뭐
아이,
오,
괜찮습니다.
오.
너무 좋다.
네. <laughs>
속이 다 시원하네. 아, 개 좋네요. 이런 거 해도 돼요, 그러면?
아, 네. 오늘 좋은 거, 좋은 만큼 표현하세요.
<laughs> 야, 아, 네이버
아, 네.
<laughs> 네.
나우였구나. 내가 몰랐네.
여기 그런 거 다 가능합니다.
아, 저는
네.
와, 너무 좋다.
이제, 아, 아, 그래요?
네, 우리 뭐 상호명 이런 것도 다 되고요.
어, 어, 진짜 좋다.
네, 다 돼요. 네. 다 됩니다.
야, 그럼 진작 얘기를 해줬어야지.
아, 형은 온도차가 심하겠다.
너무 심하죠.
어, 그렇죠. 다 돼요.
저희는 뭐
다
온도차가, 그지?
말 못하니까 유튜브도
돼요. 어, 다 됩니다.
아,
너튜브라고 얘기해야 되는.
아, 여기
어,
어.
유튜브, 유튜브라고 하셔도 돼요.
맨.
와, 계속 얘기하세요.
이런 거 뭐 저런 거 전혀 상관없이.
넷플릭스 막 계속
네.
맞아.
얘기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?
네.
왓챠, 디즈니 막 다 얘기하는 거예요?
넷플릭스 뭐. 그럼요. 나이키, 아디다스, 뭐,
오!
삼성, 후!
퓨마 뭐 다 해도 됩니다. 네.
이제 알았네. 얘기 좀 해주지.
<laughs> 개 좋죠?
그럼 다 얘기했지. <laughs> 아, 근데 이렇게 시작하다가 좀 더 크게 나갈까 봐
<laughs> 네.
어,
아, 네네네네.
여기서 멈추겠습니다. 예, 여기서.
오, 균형, 오.
자, 그럼 여기서 이제 멈추고.
다시 합시다.